없어져라, 없어져라. 여기서 150 찍어도 뭐 나쁘지 않겠지? 150까지 지겹게 사냥해야겠군요. 물론 2배 때. 2배 아닐 때는 퀘스트 좀 깨야겠어. 마부 걷는 퀘스트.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전문기술 이런 것도 다 취미생활 좀 즐겨야 되는데 너무 사냥만 시키네, 이 제논. 제논의 취미생활을 그냥 뺏어가고 있어, 내가. 그런 것 같아. 나도 그런 부모가 되지 말아야지 했는데 결국엔 이렇게 되고 있군요. <clears throat> 좋아. 헛! 저리가 저리가. 어? 경험치? 야, 곧 있으면 렙업이네. 좋습니다. 됐어. 여기까지만 버프 쓰고. 잘 가라! 레벨업! 평! 좋아. 이제 혼테일 갈까? 아니야, 아니야. <clears throat> 이거 잡고 다. 2배까지는 다 쓰고, 2배까지는 딱 하고, 그리고, 그래, 버프 먼저 받자. 버프를 지금 받아도 뭐 상관없겠죠? 어? 아, 맞다. 튕겨가지고 이거 사라졌구나. 아, 아쉬워라. 아쉬워. 공격력 30%. 아쉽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. 튼튼한? 좀 위험하겠는데? 이야. 댐지가 <laughs> 방어율이 높은가봐. 튼튼한이라서. 댐지가 별로 안 뜨네. 10만 겨우 뜨네. 없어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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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져. 이거 쓰자, 이거. 얘야. 전부 다 명중하면 댐지가 괜찮게 나오는군요. 네. 미스가 하도 많아서 덜 뜬다. 좋아. 혼테일은 그럼 댐지가 어떻게 될까? 걔도 50만쯤 뜨나? 이 오파츠 코드까지 다 발동되면. 이야. 그럼 진짜 많이 오르긴 하네요. 네. 2배라서 그런지. 메이플이 거의 뭐 2배 이벤트를 잘 안 하는데, 아유, 오늘은 12주년이다 보니까 정말 좋아요. 됐어. <clears throat> 죽어! 안 돼! 아, 이런. 떨어졌네. 응? 내일 기도하냐고? 뭐, 기도? 아, 내일도 하냐고? 네. 내일 뭐 또 1시에서 3시, 또 7시에서 9시, 그때 딱 하겠지, 짬짬이. 두 배니까 그때 하니까. <clears throat> 12주년이라서 좀 많이 하려고 해, 메이플을. 근데 본방 시간대를 자꾸 건드리면 안 되는데, 자꾸 계속하게 된다? <clears throat> 자꾸 계속하게 돼. 은근히 재미있네, 메이플이. 데미지가 내가 잘 떠서 그런가? 팬텀이라 그런가? 아니, 팬텀이란다. 제논. 제논이라 그런가? 역시 잘 달라. 걔 벌써 애정을 갖고 키우면 안 되는데, 이거, 아, 이 맞아. 애정 갖고 하면 또, 아우, 또 롤은 안 해요? 네. 저번에 롤 방송했다가, 아우, 젠장. 통수 맞았어, 통수. 뭐, 내 동네에, 뭐 유튜버가 있는데, 걔가 롤 유튜버인데, 구독자가 뭐 3만 명씩이나 되더라? 3만 명씩이나 되는 사람인데, 그분이 같이 하겠다고 했으면서 안 오는 거야. 나는 롤 좆도 모르는데 시청자들은 기다리고 있고, 그래가지고 망했죠? 그날 방송. 그래서 통수 맞았어, 통수. 나이보다 한 살 어린 동생인데 유튜브 구독자 수가 3만 명이야, 3만 명. 이야, 어린 놈이 대단해. 죽어. 그래. 야, 저격이면 one kill 되긴 한다. 미스만 안 뜨면 다 one kill인데. 이것들. <clears throat> 원래 내 동생까지 해가지고 몇 명이냐? 뭐야? 아, 버닝 3단계 됐네. 내 동생까지 해가지고 걔가 유튜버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두 명이서 하는 거거든? 두 명이서 해가지고 4명. 그리고 한 명은 시청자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안 해, 안 해. 그 두 명이 안 온 거야, 막. 한 명이 안 온 것도 아니고, 두 명 중에 두 명이 다 안 온 거야. 이유는 간단해. 몰컴 해봤어요? 아이, 당연히 하지. 인간이면 누구나 하지 않나? 인간이면은 당연히 하는 거지. 안 하면 그 인간미 없어서 어떻게 사냐? 인간미가 없는 거야, 그거 안 하면은 솔직히. 응? 몰컴 안 하고 부모님 말 그렇게 잘 듣고 인간미가 없어서 어떻게 해? 사람이. <clears throat> 그래. 인간미로 또 포장해줘야지 또. <clears throat> 뭐야? 장템 하나 떴네. 야, 다크코니언 999마리 거의 다 잡아가는데? 이야, 이 어려운 퀘스트를 이걸 어떻게 깨 했는데. 예전에 신전 못 잡는 것도 이렇게 999마리 잡으라 해가지고 지금 333마리로 하향됐는데, 옛날에 진짜 노답이었어요. 와, 미스 뜨는 거 보소. 미스가 심각하게 떠. 좋아. 아, 내 버프. <clears throat> 나쁜 걸 배우다니. 인간미를 배우는 방송. 인간미를 배우는 방송이. <laughs> 아, 내가 생각해도 어이없다. <laughs> 아니, 인간미라니. 왜 안 맞아? 아, 무적 썼다. 무적 썼네. 응. 무적의 다크코니언. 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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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안 죽어. 이거는 먹어라. 미스만 안 뜨면 어떻게 되는데. 무적 쓰지마. 무적 쓰지마요. 자, 제가 나이스. 교육방송. 래드폭스 교육방송. 인간미. FBS. <clears throat> 좋아. 투배가 곧 있으면 다 끝나요. 투배가, 네, 두 배, 두 배. 뭐지? 아, 플래그 레이스인가? 저걸 아직도 하는 사람이 있나? 길드용 퀘스트. 뭐야? 아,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거 뭐 주는 것도 없던데, 플래그 레이스. 길드 포인트하고 뭐, 갖가지. 길드 경험치. 이런 거.
좋아. <clears throat> 자식아. 끝났나? 아, 끝났네. 네, 그렇군요. 9시가 되었어요. 보스를 잡고, 이지 혼테일? 네, 걔 잡고, 캐트를 깨겠습니다. 퀘스트 깨고. 자, 그 다음에 본방을 준비할게요. 10시에 다시 킬게. 원샷. 메이플 말고 원샷 할 거입니다. 네. 아니, 혼테일 잡고. 혼테일 잡고 본방 준비. 내가 아까 말했지만 메이플 BJ가 아니라 잡게임 BJ야, 잡게임 BJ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메이플보단 본방을 해야 되는데 금요일도 그렇고 너무 메이플을 했어. 목요일도 그렇고 메이플만 너무 했어. 그러면 본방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원래 있던 본방 보는 팬들 다 날아갈 것 같아. 그래. 버닝 5단계 이거 뭐지? 들어갑시다. <clears throat> 자, 다들 오신 김에 추천 절차. 혼테일이나 잡자. 이지 혼테일 잡으면은 저거잖아. 오, 야, 뭐야, 얘한테 맞으면 댐지가 왜 저래? 9000 달았어. 우와, 무섭다. 한 대 맞는데 데미지 9000? 야, 버프 쓰자, 일단. 방어력 올려주는 버프 하나 있겠지. 그래. 우와, 무섭네. 9000 뜨네. 참. 미쳤다. 귀 아파. 1, 1, 아. 스타포스? 1 떠서 놀랐네. 자. 아유, 아유. 아파. 내려가면 되나? 퀘스트, 와, 이제 퀘스트 안 깨도 되는구나. 와, 좋다. 좋다, 좋다. 어? 왜 안 돼? 어? 들어가길래? 어? 퀘스트 깨야 되나? 아니야. 야, 이씨. 말도 안 돼. 퀘스트 깨야 되나봐. 퀘스트가 뭐지? 혼테일 퀘스트가? 아, 이런. 166대? 뭐야, 이거? 아, 스탯 안 뜨구나. 116대 몰라? 116대? 님도 플라잉 리오 잡으세요. 네. 여기 못하네? 이거 어떻게 가? 퀘스트가 있나? 퀘스트 한번 보자. 아니, 아까 봤을 땐 없었는데? 내가 이미 받은 거 아니야? 사라진 영웅. 이건가?
자, 전문기술 판테온으로 이볼빙. 그러게 큰일났네. 이야, 이거 전체 레벨. 그래, 이걸 봐서 보자. 리프레가 어디지? 리프레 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런. 뭐야 이거? 블랙헤븐? 아, 어. 자, 큰일 났네요. 내가 이거 받은 퀘스트 중에서 샤모스, 판테온. 없네. 그래. 그렇군요. 네. 인터넷에 쳐보자. <laughs> 젠장. 크롬 소환. 응? 크롬이 실행이 되는군. 그래. 여기서 네이버에 한번 쳐봅시다. 궁금한 게 있을 때 초록바 네이버. 네이버. <clears throat> 네이버, 네이버, 네이버. 있다. 초록바. 이 초록바. 이 초록바. 그래. 혼테일 퀘스트. 혼테일. 이지 혼테일. 응? 아니, 이게 문제가 아니라, 들어가는 거 못하나? 아, 130부터야? 아, 130대부터군요. 그렇군요. 와, 지금 잡아도 그냥 충분히 잡을 수 있는데, 스공 보면. 정말 아쉽네요. 네. 아, 이런. 알았어? 자, 그럼 새로운 사냥터에서, 방종을 하겠습니다. 새로운 사냥터에 들어가서.
얘들 왜 이렇게 아파? 야, 하지마! 야, 얘네들 왜 이렇게 아파? 야, 왜 이렇게 아파? 와, 70 이상의 스텝포스? 여기서 어떻게 사냥을 하냐. 네. 제가 본방을 준비할게요. 네, 10시에 원샷도 기대해 주시. 오야! <gasps> 야! 우와! 죽을 뻔했다! 야, 이것들 뭐야? 어이씨. 막 9,000, 8,000 떠, 이렇게. 미쳤어. 무서워. 말도 안 되네. 공격력들이. 쫄린다. 쫄려. 씨. 위험해. 얘네들 위험해. 정상이 아니야. 정상이야, 얘네들. 여기 어디야, 그리고? 여기 아닌가? 갑시다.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맞는 것 같은데? 핫! 좋아. 점프! 점프! 됐어. 붕괴론 쓸 수 있으면 쓰고 싶다. 자. 아, 맞아. 그래. 그냥 여기서, 아니야, 아니야. 자. 나중에 이게 오늘, 본방, 본섭 준비하고, 아, 본섭이란다. 본방 준비하면서 유튜브도 좀 올려야겠다. 좋아. 들어가죠. 좀 짬짬이 올려줘야지. 자, 됐어요? 네. 여기서 방종하겠습니다. 네. 다들 수고하셨고요. 네. 10시에 본섭 할 테니까, 아, 본방 할 테니까 본섭이 아니라. 네. 아, 이것도 다 교환을 해야 되는데 이거 귀찮네. 네, 어쨌든 여기까지 할게요. 네. 네, 수고하셨어요. <clears throat> 바이. 10시에 봐.